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이허브 특집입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엔 삼백육십오 일 또 다이어터기 때문에 다이어트 간식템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저도 처음 본 아이템들이 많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가지고 다이어터 인생에 이런 제품들이 처음이에요. <laughs> 영 칼로리 제품들이 즐비합니다. 근데 딱 봤을 때도 뭐가 영 칼로리인 거야 도대체 싶으시죠? 이 안에 영 칼로리 제품들이 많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제 영상 보시고 나시면 분명히 지름신이 오실 거란 말이에요. 진짜 확신합니다. <laughs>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왔겠습니까? 할인 코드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영문으로 샨토끼 쓰시면은 구매 금액과 관계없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 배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 달러 이상이 또 무료 배송이에요, 여러분. 이십 달러 이상은 구매를 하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허브 국내 배송이십니까? <laughs> 저는 이 제품들을 삼 일 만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간편 결제하기가 되더라고요. 슝슝 하면 금방 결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편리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laughs> 달려봅시다. 같이 가시죠. 깡총! 가장 먼저 추천드릴 제품들은 바로 이 아이들인데 차 종류입니다. 맛있는 티. 다이어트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좀 입이 심심하거나 공복인데 뭘 먹긴 그럴 때 저는 차를 굉장히 자주 마시곤 하는데요. 향기가 아주 좋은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제일 먼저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요 민트 초코 향이 나는 홍차입니다. 민초파 계시나요? 민트 초코파 소리 질러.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좀 달달하고 먹고 싶을 때 초코향 나는 그냥 티를 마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럴 때 완전 대리만족으로 그냥 꿀템. 보시면 말 그대로 이렇게 잎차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향기를 전해주고 싶다. 진짜 민트 초코 향인데. 아니 그냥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그냥 그 민트 초코 향이야. 그냥 열기만 해도 행복해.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좀 커피나 홍차를 좀 자주 마시게 돼요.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조금 예민해지잖아요. 기분도 다운되고 기분이 한 육십 점이었다 치면 팔십오 점, 구십 점까지 올라가요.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laughs> 홍차를 좋아하시고 민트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Fruit Tea Sampler Herbal Tea라고 나와 있고요. 무카페인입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구매하게 됐냐면은 아이허브는 후기 보는 맛이 또 있단 말이에요. 거짓말 조금 보태서 주스 같은 맛이 납니다. <laughs> 향이 워낙 진해서 주스 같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어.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이미 먹어가지고 이렇게 뜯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봉을 해가지고 보관한 다음에 또 먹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얘는 좀 특이한 게 내려서 마시지 말고 냉침을 해서 먹으라고 다 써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냉침을 해서 먹으니까 너무 새콤달콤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진짜 당분 뺀 주스 같은 향이에요. 진짜 달콤하면서 약간 새콤한 맛도 나면서 향이 너무 풍부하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도 마셨는데 갈증 날 때도 그냥 막 마시면 좋고 정말 다이어트 할 때 뭐 달달한 거, 새콤한 거, 과일향, 주스 못 끊으시는 분들 완전 강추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이거 진짜 금방 품절될 것 같아요. 미리 사놔야 되겠어. <laughs> 이거입니다. 제로 칼로리 액상 감미료 초코향입니다. 말 그대로 진짜 떨어뜨려서 먹는 시럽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 칼로리입니다. 하, 미쳤다 진짜. 이게 말이 돼, 이게 영 칼로리가? 밀크 초콜릿 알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약간 가나 초콜릿 밀크 그 향이에요. 얘는 어떻게 쓰냐면 커피나 그냥 물에 떨어뜨려도 진짜 초코향이 나는 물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세네 방울이면 초코향이 너무 진해. 더 안 넣어도 돼. 근데 심지어 달달해. 근데 영 칼로리다. 이걸 한 통을 다 들이부어도 영 칼로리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영 칼로리인가 봤는데 유기농 나한과라고 돼 있는 거예요. 나한과가 설탕보다 최대 이백 배까지 달콤한 설탕이 대안입니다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천연 감미료인데 열매에서 단맛을 추출해서 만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요거 있죠? 민트 초코 향 차에다가 이거 넣어봐요. 난리 나는 거. 다이어터들의 신세계다. 저는 영상 나가기 전에 쟁일 겁니다. 자, 다음 아이템들은 초콜릿 바 있잖아요. 에너지 바들 우리 다이어트 할 때 많이 먹죠? 그 아이템들입니다. 자, 먼저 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다크 초콜릿 너츠 앤 바다 소금 스낵바고 열두 개 들어있어요. 트랜스 지방이 영이고 백구십 칼로리입니다. 하나 먹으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뭐 식사 대용으로 잘 먹는 그런 견과류 바입니다. 제가 진짜 얘도 너무 강추드리는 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견과류가 진짜 많이 들었죠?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빽빽해요, 빽빽해. 얘가 뭐가 좋으냐면 고소한데 달달하고 짭짤해요. 그냥 바다소금이 들어있다고 써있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 단짠, 단짠을 그냥 채워주는, 너무 맛있고 반만 먹어도 포만감이 있을 정도로 하루에 먹을 견과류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하루는 저녁에 라면이 너무 땡겨가지고 끓여 말아 이러고 있는데 대신에 얘를 먹었어요. 라면 생각이 싹 달아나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달기도 하고 고소하기도 하고 짜기까지 하니까 라면 생각이 딱 사라지더라고요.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을 줬던 애입니다. 물론 이제 백구십 칼로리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아주 낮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서 식사 대용으로 아침, 점심, 저녁 중에 이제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에너지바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아주 쟁여놓는 아이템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이미. 다음도 약간 그런 비슷한 제품인데요. 얘는 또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캐러멜 너트 츄 바라고 해가지고 다섯 개 들어있고요. 얘도 역시 트랜스지방 영이고 백삼십 칼로리. 얘는 좀 더 작아요. 아까 그거랑 크게 비교했을 때 좀 더 작습니다. 근데 여기 특이점이 설탕이 일 그램밖에 안 들었대요. 자, 그냥 비주얼이 초콜릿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견과류도 들어있고 캐러멜 같은 애가 진짜 그대로 들어있잖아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캐러멜 보이세요 이거?
이거는 그냥 초콜릿이야. 스니커즈 맛이에요. 근데 어떻게 설탕 일 그램이야? 완전 단데? 너무 신기해 진짜. 거기다가 얘는 보면 저탄수화물 초콜릿 바래요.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찐득하고 되게 밀도가 좋거든요. 나는 다이어트 할 때 무조건 달달한 거 초콜릿 먹지 않으면 나 스트레스 받아서 미칠 것 같다. 바로 이거예요. 이런 초콜릿류를 제가 구매하면서 느낀 건데 아이허브가 진짜 괜찮은 부분이 이런 초콜릿 같은 제품들 여름이나 이럴 때 시키면은 녹아서 오거나 모양 막 찌부돼서 오거나 이런 경우 되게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근데 아이허브는 이십사 시간 동안 온도 조절을 관리를 해주는 지엠피 인증을 받은 물류센터에서 이 제품들을 신선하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 우리 또 유통기한, 식품은 유통기한 중요한데 유통기한도 아주 명확하게 제품마다 표기를 하고 있어서 믿음이 확실히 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요 세 개 쪼르르 같이 샀는데 얘는 우리가 평소에 먹는 케첩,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 얘는 팬케이크 소스 있죠? 그 시럽이에요. 셋 다 영 칼로리, 무설탕, 무지방, 제로 칼로리. 와, 이거 실화냐? 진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다이어터분들한테는 꿈의 소스들이에요 진짜. 일단 요 케첩 먼저. 케첩 같은 경우에는 맛을 제가 봤을 때 조금 묽어요. 보통 케첩보다는 묽은 편이고 생토마토 갈았을 때 그 맛 있잖아요. 그런 향이 좀 강하고 거기다 플러스 살짝 시큼한 맛이 더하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처음에는 그냥 보통 케첩 좀 자극적이게 먹다가 먹으면 어, 좀 슴슴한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먹다 보잖아요? 이게 더 맛있어. 닭가슴살 찍어 먹어도 되고 연어 찍어 먹어도 되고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다이어트 할 때 케첩이 어디예요? 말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살짝 보통 마요네즈 느낌보다는 좀 묽어요. 조금 흐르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얘도 진짜 깜짝 놀란 게 진짜 우리가 떠올리는 그 아일랜드 드레싱 맛이에요. 솔직히 이거 제로 칼로리인 거 모르고 먹으면 잘 모를걸요. 고기 같은 걸로 다이어트 할 때 있잖아요. 그냥 찍어 먹으면 천상의 맛이죠. 그냥 연어도 너무 맛있고 닭가슴살도 맛있습니다. 요거 같이 섞어 먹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딱 그 맛, 그 마요네즈 케첩 맛. 그 다음에 이거는 팬케이크 소스인데 얘는 진짜 거의 다른 걸 못 느끼겠어요. 조금 덜 달다 이 정도지 거의 똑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요거트 아침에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꿀 대신에. 그리고 커피에다가 살짝 달달하게 먹고 싶다 할 때 요거 뿌려 드시면 아주 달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시럽을 넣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영 칼로리. 자, 그 다음에는 요 소스입니다. 얘는 발사믹 소스예요. 아보카도 오일이 든 그런 아이템입니다. 트랜스 지방이 영이고 글루텐 프리, 무설탕, 키토제닉 있잖아요. 저탄고지 많이 하시는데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소스더라고요. 보통의 발사믹 소스에 당이 함유가 많이 돼 있는 제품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얘는 설탕 프리. 그래서 그런지 아무래도 조금 보통 발사믹 소스보다 조금 더 새콤해요. 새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샐러드에 드시거나 고기랑 같이 찍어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다음 아이템은 견과류랑 뭐 이렇게 시리얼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다이어트 하실 때 견과류는 정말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맛있게 먹으면 좋잖아요. <laughs> 제가 맛있는 애들 갖고 왔어요. 먼저 요겁니다. 유기농 티라미 아몬드라는 제품인데 트랜스지방 영이고 저나트륨입니다. 티라미라는 간장으로 기름 없이 볶은 그런 아몬드입니다. 아, 이 향을 전달하고 싶다. 되게 슴슴한 간장에다가 볶은 아몬드 향이 나요. 맛있어. 뭔가 살짝 간장 짭짤한 맛이 나요. 짜거나 이렇진 않아요. 딱 적당한 간이에요. 다이어트 할 때 아몬드는 좀 챙겨 먹고 싶은데 좀 안 넘어가는 분들, 퍽퍽하거나 맛없어서 이게 딱입니다. 너무 맛있어. 여기서 포인트, 저나트륨이다. 저나트륨 제품이래요. 하루 종일 한 열 알 정도 챙겨 먹는 편입니다. 약간 고소하고 짭짤한 거 땡길 때 이겁니다. 이거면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해바라기 씨입니다. 얘는 유기농이고 생해바라기 씨, 나트륨 제로고 트랜스 지방도 제로, 껍질을 깐 해바라기 씨라고 나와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해바라기 씨를 굳이 하실 것 같은데 해바라기 씨가 단백질이랑 섬유질도 굉장히 풍부하대요. 다이어트 하실 때 꼭 챙겨 먹으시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 어렸을 때 왜 해바라기 씨 초콜릿 먹어보신 분 있죠? 음, 고소해. 식감이 되게 좋아요. 왜 다이어트 할 때는 스트레스 받으니까 뭐 씹고 싶잖아요. 그럴 때 먹으면 좋아요. 이게 무염이고 그러다 보니까 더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중독되실 거예요. 보통 샐러드랑 같이 이렇게 싹 뿌려서 먹거나 아니면 요거트 먹을 때 그때 이렇게 해바라기 싹 넣어가지고 먹으면 고소하면서 요기도 되고 되게 좋아요. 자, 요 아이템도 또 제가 아주 강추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프리미엄 유기농 그래놀라고요. 다크 초콜릿이랑 레드베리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트랜스 지방이 제로, 그리고 콜레스테롤도 제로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놀라나 오트밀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요즘에 많죠. 근데 사실은 잘못 고르면은 볏짚 씹는 맛 나는 거 아세요? 이게 무슨 맛이라고 먹는지 모르겠어. 골판지 맛 나잖아요, 잘못하면. 진짜 맛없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맛있어요. 음! 얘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 그래놀라 종류를 시작하는 분들한테 완전 입문자들한테 강추템. 그리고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레드베리가 있거든요. 어, 이게 너무 맛있어. 딸기 건조해놓은 그런 맛이거든요. 근데 얘를 요거트나 우유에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게 다이어터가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겉에가 이제 다크초코긴 하지만 당류로 쌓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양을 얘만 먹는 것보다는 과일이랑 섞어서 요거트랑 조금씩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이런 비스켓 종류 있죠. 탄수화물 먹던 버릇이 어디 가겠습니까? 다이어트 할 때 과자를 너무 먹고 싶을 때 아주 추천드리는 아이템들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제품인데 아몬드 가루 크래커 체다 치즈 맛입니다. 트랜스 지방 영이고 글루텐 프리. 딱 봤을 때 얘는 그냥 치즈 크래커처럼 생겼죠. 근데 얘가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라 아몬드 가루로 만든 비스켓이에요. 진짜 신기하죠? 와, 향! 이게 다이어트 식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향이 진해요. 양파향이랑 치즈향이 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말도 안 돼. 너무 맛있어. 진짜 체다 치즈의 그 고소한 향이 나고요. 꼬리꼬리한 치즈 과자 맛? 나는 다이어트 할 때 뭐 나초 치즈나 양파링 이런 거 먹고 싶다. 요걸 대신 드셔보세요. 근데 생각보다 짜요. 그래서 많이 먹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조금만 먹어도 충분히 대리만족되는. 다음에는 바로 이 제품인데 얘는 진짜 처음에 먹었을 때보다 지금 더 중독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치킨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돼요, 얘를. <laughs> 사워도우 라이신 오리지널이라는 제품이고요. 사워크림 맛 있잖아요. 살짝 시큼한 향이 나는 아주 얇은 크래커입니다. 제가 이제 미리 먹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담아놨어요. 얘는 저는 처음에 이거 받고 뭐야 이거 잘못 산 것 같아 <laughs> 이랬거든요. 보기엔 골판지처럼 생겼어요. 엄청 딱딱하고 엄청 얇거든요. 그래서 얘가 뭘로 만들어졌냐 하면 얘는 백 퍼센트 통곡물, 프로 통곡물 칩인 거죠. 한국에서는 이런 제품을 잘 찾기는 힘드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크리스피해요. 말 그대로 씹는 맛이 강하다. 그냥 이것만 먹었을 땐 이게 무슨 맛이야? 시리얼 중에 그 콘프라이트 있잖아요. 그 설탕 없는 맛을 뭉쳐놓은 그런 맛이에요. 그냥 이것만 먹었을 때는. 근데 제가 이걸 왜 좋아하냐면 이런, 저는 얘를 어떻게 먹냐면 이거 있죠, 이거 제로 칼로리 케첩이랑 사우전 드레싱이잖아요. 이거 두 개를 섞어요. 그래도 영 칼로리잖아요. 요거에다가 이거를 찍어 먹어요. 무슨 맛이 나는지 아세요? 치킨 껍질 맛이 나요, 여러분. 진짜 요거 세트다 진짜. 요렇게 세 개는 진짜 강추. 같이 드셔보세요. 다이어트 할 때 치킨 너무 먹고 싶다. 강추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변비 신께서 오시잖아요. 확실히 갑자기 적게 먹고 그러면은 변비가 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다이어트 할 때는 무조건 유산균을 꼭 챙깁니다. 어, 언니 유산균 어떤 거 먹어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프로바이오틱 오십억 제품이고 베지 캡슐입니다. 글루텐이 프리고 유제품 프리라서 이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아이허브에서도 굉장히 베스트셀러기도 하고 유명한 아이템이더라고요. 리뷰 보면은 굉장히 많기도 한데 다른 유산균 먹다가 좀 안 맞는 분들도 요거 먹고 좀 속이 편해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매일 먹는 제품이다 보니까는 좀 가격도 또 비싸면 좀 불편한데 가격도 굉장히 괜찮아서 인기가 많은. 보면 이렇게 낱개로 되어 있어요. 보통 이제 유산균 같은 건 한 통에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는 경우도 많은데 요거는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서 어, 휴대용으로 잘 가지고 다닙니다. 이런 제품도 아이허브에서 사기가 너무 좋은 게 보통 해외 배송, 해외 직구를 하다 보면은 판매자들이 막 가품을 판다거나 관리가 완전 제대로 안 된 그런 제품들, 진짜 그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아이허브에서는 백 퍼센트 정품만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아이허브에서 정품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딱 보시면 어, 나 저거 아는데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비타민C 구미 젤리고요. 천연 오렌지 향, 글루텐 프리, 그 다음에 젤라틴도 프리입니다. 제가 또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잘 먹는 게 젤리거든요. 젤리? 그러면 확실히 당이 덜 떨어지는데 말 그대로 진짜 젤리 타입의 비타민C입니다. 다이어트 하실 때 진짜 비타민도 꼭 챙기셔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좀 귀찮을 때도 많고 비타민이 공복에 먹으면 좀 저는 속이 쓰릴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음, 식사 때와 상관없이 그냥 먹어주면 됩니다. 하루에 이렇게 세 개나 네 개 정도 먹으면 괜찮대요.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어. 너무 맛있어서 더 먹고 싶어. 엄청 신박했죠, 솔직히 여러분. 내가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 이런 제품들이 있는 거 알았으면 좀 더 편하게 다이어트 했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 고민해 보시고 요중에 선택하셔가지고 행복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